자, 동네 들깨 유튜브 낚시요물입니다. 오늘 제가 집에서 자고 있으니까 전화가 한 통이 와요. 띠리링 띠리링 와서 보니까 태국 순녀가 전화가 옵니다. 그래서 제가 못됐게 전화를 받았어요. 여보세요 이러니까 태국 순녀가 행님아 행님아. 그래서 왜 전화했어요 이러니까 행님아, 무늬 오징어가 먹고 싶은데 낚시로 잡아서 먹을 수 있다면서 라고 이런 소리를 하길래 제가 대꾸도 하기 싫어 가지고 전화를 팍 끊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 친구하고 뭐 이런저런 소리 해봤자 말귀도 못 알아들을 것 같고 해서 제가 직접 어, 포항 강구항으로 어, 직접 달려와 가지고 무늬 오징어는 어떻게 해가지고 잡고, 그리고 또 사이즈는 또 어떤 게 나오는지, 그리고 어떻게 생기는지 여러분들께 한번 영상으로 어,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들과 함께 포항 강구항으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아니 물색이 와 이렇노? 물색이 와 이렇노?
물색 괜찮은데?
완전 간장이잖아 지금. 물 괜찮아.
이게 뭐 간장이고?
잘한다.
응. 아이고 선녀야, 강구항에서 한 삼십 분 달려가지고 포인트에 왔다. 옆에 니 좋아하는 풍차 잔뜩 있는 포인트에 왔는데 일단 무늬오징어 한번 잡아보자. 무늬오징어를 잡으려면 첫째로 무늬오징어를 잡을 수 있는 낚싯대가 있어야 되고, 그리고 릴이 있어야 되는데 스피닝 릴을 쓴다. 낚싯방 가면은 낚싯대 판다. 근데 형님은 시마노 세피아 비비 모델 중에서 팁 에깅이라고 길이가 칠 피트, 그리고 고기가 우리가 바짝 안 익히고 조금 빳빳하면서도, 그러니까 고기가 좀 덜 익으면서도 핏기가 약간 있는 걸 갖다가 미디움이라고 하잖아. 그 이 낚싯대도 미디움이다. 그래서 칠십 엠이라고 보통 그렇게 불러라. 합사는 영육호. 나머지는 뭐 고기 있으면 물고 형님이 어떻게 하는가 한번 봐라. 일단 저 멀리 던지라. 던지가 척척척척 입으로 찍찍찍찍 소리 내가면서 바닥 찍고 쳐 올리고 바닥 찍고 쳐 올리고. 백날 설명해봤자 뭐하겠노 선녀야. 니는 출조가지 말고 형님한테 그 선비를 갖다 주면은 형님이 잡아가지고 그 니 돈 준 만큼 형님이 고기를 줄게.
아무 소리 하지 말고 형님한테 선비가 오나. 선비는 오후 열 시부터 밤 열두 시까지 야간방 하면은 팔만 원이다. 옆에 해카타 아저씨 한 마리 왔다. 어. 아이고, 잘했다. 족발 삼촌도 한 마리 잡았네. 어이, 좋다. 야, 이리 족발 삼촌 한 마리 잡았네. 조금 뒤로 와서 잡아야지.
예?
조금 뒤로 와서 해야지. 음.
저 사이즈 너무 좋습니다.
사이즈 좋다.
자, 금호 핑크입니다.
이 시간에 틀림없는 금호핑크. 아유, 삼촌도 한 마리 한다. 삼촌은 키로 오버 가지고 한 마리 한다. 키로 오버. 아이고, 삼촌이 아이고. 선녀야, 선녀야.
자, 지금 한 일곱, 여덟 마리 정도, 한 여덟 마리.
아유, 선녀야.
근데 사이즈가 특히 사이즈가.
자, 형님도 마수하는데 이거, 이게 무늬 오징어라는 기다. 오징어 중에서 제일 맛있는 무늬 오징어. 어이구, 선녀야, 이렇게 잡는 게다, 선녀. 근처 왔다, 고기. 고기 근처 왔다. 그렇지. 딱 근처 오면 팁 움직인다 했지, 형님이. 요번에 사이즈는 작은데. <laughs> 금호. 자, 우리 혼돈이 야스리 선생님이 얼마나 겁나는 분이냐면은 이런 사이즈의 무늬 오징어도 이 정도 십 그램에 어, 싱크하고, 몇 호액입니까 이거? 거의 한 삼십 호, 아, 삼십 그램, 삼십오 그램 정도 되는 에기에 달린데 이런 것도 잡아내는 분입니다. 겁나는 분입니다.
다리만 다섯 개 오늘.
태국 선녀.
오늘 다리만 다섯 개 내가
어, 오늘 다리만 다섯 개 걸리고 요건 다 보내주겠습니다. 아이고, 잘 가라.
강력하게 들어간다.
아, 겁나는 분입니다. 제가 좀 이따가 우리 그 어린이 신동 어, 낚시꾼 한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잠깐만. 너니? 제가 조금 전에 얘기했던 친구가 이 친구인데, 야, 이 보십시오. 어른도 못하는 걸 갖다가 해낸다. 누구한테 배웠어?
앞으로 힘이 저게 된다니까 지금.
아빠한테 배웠어?
낚시요물, 낚시요물이요.
아빠한테 배웠겠지. 갑자기 낚시용을 하면은 짜고 친 것처럼 그렇잖아. 야, 일단 거산코리아 핑크 요거가 잡았습니다. 참 잘한다. 일단 삼촌이 좀 이따 찍을게. 어. 인스타에는 저녁을 안 드시고 오셔도 한강라면이 있습니다. 자, 지금 배 전체 가득 손님 태우고 낚시를 하고 있는데, 오늘은 좀 특별한 손님이 어, 이 배에 탔습니다. 우리 태국 손님한테도 자랑하고 싶은 어, 조사님이 있는데, 아마 인스타 손님 중에서 제일 나이가 어린 조사님이 아닌가 싶은데 낚시를 기가 차게 잘합니다. 벌써 네 마리를 잡고 있는 우리 어린이 조사, 아버지가 잘 가르쳐 가지고 정말 훌륭한 조사가 지금 되고 있는데, 제가 낚시하는 모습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등학교 오 학년 학생이고 나이로는 이제 열두 살 어린이가 아직까지 어린이죠. 아빠 따라서 두 번째 팁런 출조 와가지고 무려 네 마리를 잡고 있습니다. 실력 한번 감상하십시오. 사용하고 있는 낚싯대는 세피아 육 점 육 피트 엠엘 모델인데 길이가 있기 때문에 어, 어린이가 사실 던지기는 조금 깁니다. 길어도 낚시 장비가 다 저렇게 나오기 때문에. 자, 보십시오. 그냥 막 쳐올리는 게 아니고 조류 저항을 딱 받아 가지고 착착착 칩니다. 그리고 바닥 찍고 <clears throat> 바닥 안 찍히면은 스풀 풀어 가지고 또 바닥 찍는 것도 합니다. 야, 바로 옆에 아빠가 먼저 한 마리 합니다. 아빠가 잡았구나. <laughs> 우리 오징어입니다. 아이, 좋습니다. 아빠가 낚시를 잘 하시니까 당연히 아들에게도 잘 가르쳤을 겁니다. 바닥 찍고 밑걸림 피하면서 어필용 jerking 세게 한번 주고 이런 것도 할 줄 알고 잘 배운 것 같아요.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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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뭐가 왔다 왔다. 뭐가 왔어요? 무늬 오징어가 왔구나. 이야, 이런 사이즈도 잡아냅니다. 어휴, 현재 사용하는 애기 금호 뭐예요 이거는? 구남그린. 액션을 아빠한테 배워놓으니까 아빠하고 액션 패턴이 거의 같죠. 나이스 캐스팅. 이야, 사이즈가 어떻든 간에 요거 한번 보십시오. 이 무늬오징어 갖다가 열두 살 오 학년 어린이가 이렇게 잡아내요. 무늬오징어가 이렇게 쉬웠나 싶으네요. 무늬오징어 쉬워? 어렵죠? 어려운데도 이렇게 척척 잡아냅니다. 아유, 아무튼 잘했어요. 사이즈 감자부터 고구마까지 골고루 섞어가지고 나옵니다. 우리 섬매쪽에 함께 하시는 손님들도 나이스 샷. 어우, 사이즈 좋아. 또 잡았다. 아, 참.
이것만 일곱 마리 있어요. 이걸로만.
파인애플 아니고 이거는 구남그린.
고난그리.
구남그린도 참 무기네. 여기, 여기. 구남그린 한 마리 추가.
아따 힘들다. 고난거리 왔네. 고난거리 왔네. 어휴, 고난거리 났네. 자, 저도 고난거리는 가지고 한 마리 합니다. 애기를 이렇게 컨닝을 해야 됩니다. 우리 이영훈 조사님. <laughs> 고난거리 보여줬나? 오늘 잠바를 잘 가왔네. 올 가을 시즌 공략해가지고 해카타에서 나온 뭐 비옷 겸 바람막이 겸 그렇습니다. 해카타가 지금 새로운 컬러들을 시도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도 이것도 어 일반 바람막이 겸 한겨울 말고는 늦가을까지 입으면은 따뜻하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열두 살 초등학교 오 학년 학생이 잡은 무늬오징어입니다. 주인공. 어, 잘했어. 음. 자, 오늘 인스타호 가을 팁런 와가지고 사이즈가 전체적으로 조금씩 나아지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무시 사이즈도 보이고, 근데 아직까지는 작은 사이즈가 조금 많이 보입니다. 강구항은 또 강구항 나름대로 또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자, 선장님 오늘 수고 많았습니다.
아, 오늘 바뀌었네?